이렇게 폴더폰이었고 흑백이었어요. 그때 완전 대박이 난 게 와, 서비스 속도가 너무나도 차이가 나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러시안 일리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에 온 지 지금 17년차, 18년차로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17년 동안 한국에 살면서 느꼈던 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 개인 SNS에서 포스팅을 올린 적이 있는데 우선 내가 한국에 얼마나 오래 살았냐면 해서 이제 몇 가지 제가 기억 중에서는 뭐 나열을 했어요. 그게 반응이 좋았어요. 핑클이 막 해체하고 이효리가 솔로 데뷔해서 10 Minute 싱글을 발매했다. 그거는 제가 확실히 기억하고 있어요. 핑클이 원래 팬이었고 뭐 Now라든가 Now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laughs> 노래고 이효리 선배님이 데뷔를 해서 10 Minute 발매했어요. 근데 그때 10 Minute이 이제 뮤비가 나오는데 제가 그때 생각했던 것들이 아주 떳떳하게 기억하기 때문에 그때 너무 비욘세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뮤비 스타일 자체도 그렇고 약간 미국의 힙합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상당히 많이 좋아서 저 이효리 누나를 너무 많이 좋아해서 팬으로서 되게 많이 봤고 그 당시는 예, 대박이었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 오고 나서, 그러니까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 음악을 거의 안 들었고 한국에 오고 나서 일단 첫 번째 제가 알게 된 한국 가수가 보아 선배거든요. 그때는 바로 그 넘버원이 이미 거의 지났고 발린지라는 노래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도 기억하고 있는데 제가 연세대학교 학생이었기 때문에 신촌에는 신나라 레코드라는 <laughs> 상점이 있어서 거기 가서, 그러니까 그 당시 2003년이었어요. 거기 가서 실제로 이제 CD를 놓고 이렇게 이어폰하고 노래를 들을 수 있는 코너가 있었어요. 예, 버스 요금은 700원이었다. 뭐 말 그대로죠. 예, 버스 요금은 700원이었고요. <laughs> 제가 처음에 왔을 때, 그러니까 물론 파란색, 빨간색, 녹색 버스는 없었고 다 녹색과 하얀색이 섞고 번호가 두 자릿수였다. 버스가 이제 그 파란색과 빨간색과 녹색으로 나누어진 게 이제 그 이명박 씨가 그 시장이었을 때는 그때였고, 그 이전에는 버스들이 그냥 버스, 그러니까 지금은 지방으로 가면 볼 수 있는 그런 버스, 그냥 하얀 버스에다가 녹색 막 이렇게 라인이 그려진 그런 버스였고요. 항상 앞으로, 그러니까 앞문으로 들어가서 운전 아저씨 바로 옆에 이제 철통에 그 동전을 <laughs> 넣어놔야 하는 그런 <laughs> 기억이 있고요. 그러니까 그 당시도 1,000원짜리가 다른 색이었어요. 사이즈도 작아졌고 지금은 그 파란색인데 그때는 이제 빨간색이었고 좀 컸어요. 그래서 그건 항상 어딘가에 다시 기숙사 돌아올 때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 아, 지금 신촌역에서 내려서 연세대 동문까지는 가야 되는데 그건 버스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1,000원짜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항상 그 초록색 지폐를 주머니 쥐고 <laughs> 있었죠. 그건 예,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laughs> 한국에 처음 온 해 태어난 애들은 지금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있는 애들이에요. 예, 아마 그런 기억이 없으실 거예요. 뭐 라떼 이야기지만. <laughs> 예, 라떼는 말이야. 그리고 당연히 처음에 왔을 때는 스크린도어가 당연히 없었어요. 예, 그냥 승강장에 있었어요. 그리고 개찰구라고 했나? 그건 찍고 들어가는 이런 게 지금도 아직까지도 약간 오래된 노선에서 남아있는데 뭐 1호선이나 2호선 같은 게 있는데 막 이렇게 찍고 이렇게 넘어가는 게 있잖아요. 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막 찍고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 아니면 만약에 여기는 안 찍고 들어가면 바로 이거 뚜루룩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돌고 도는 그런 게 있잖아요. 옛날에 다 그랬어요. 심지어 서울역에서도 그랬어요. 사람이 서 있었고 그 사람이 내가 실제로 표 소지를 보여주고 들어갈 수 있었던 <laughs> 시기였어요.
표가 있었어요.
네. 지금 안 하잖아요. 심지어 확인도 거의 안 해요. KTX에서 뭐 직원분이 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는데 옛날에는 그 승강장 내려가는 그쪽에 이제 서울역에서 승강장 내려가는 계단이 있잖아요. 그 이전에 이제 개찰구가 있었고 거기는 사람이 항상 직원분이 서 있었고 항상 확인하고 있었어요. 표를 일일이 다. 제가 그 2003년에 한국에 왔기 때문에 제 인생의 첫 핸드폰은 한국에 가져봤어요. <laughs> 그거는 019였고요. LG였습니다. <laughs> 그 당시에는 019가 이렇게 폴더폰이었고 흑백이었어요. 그때 완전 대박이 난 게 DMB였고 이렇게 폴더인데 이렇게 도는 폴더. 예, 완전 대박 났어요. 그 당시는 모든 대한민국 국민이 와 진짜 기술이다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 다 지하철만 들어가면 다들 막 이렇게 멋있게 막 그 영화를 <laughs> 보고 있었어요. 저도 샀죠. 예, 그 <laughs> 핸드폰을. 이거는 제가 그러니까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는 딱히 제가 TV를 보진 않았어요. 근데 우리 어학당 한국어 선생님이 너무나도 권상우 팬이었어요. 그래서 매일 수업하기 전에 아, 어제는 천국의 계단을 보셨는지 우리에게 아, 어제는 진짜 대박 에피소드였다고, 아, 최지우가 이렇게 불쌍할 수 있다고 세상에. 이제 TV를 보기 시작했는데 울었어요, 제가. 예, 천국의 계단이 너무 슬픈 스토리잖아요. 이제 사랑한 남자가 자기 여자가 막 갑자기 눈이 멀어져가지고 자기 일부러 자기 눈을 이식하기 위해서 막 사고를 나고 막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어이없는 <laughs> 스토리인데 너무 와, 이런 스토리가 너무 그 creativity, 그러니까 창조적인 그런 마인드가 시나리오 쓰는 사람들이 막장으로 가니까 너무 재미있고 정말 그러니까 보고도 아, 이건 무슨 뭐 어이도 없네, 근데 다 그거 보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었기 때문에. 예.
모든 것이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국은 제가 중간에 뭐 잠깐 미국에 살아보기도 하고 뭐 다른 나라에 많이 여행하기도 하니까 그 느꼈던 게 한국은 발전의 속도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라 자체도 그렇고 문화 자체도 그렇고 국민성도 그렇고 사람들도 그런데 항상 매년 뭔가의 새로운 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항상 신형 좋아해요. 이제 작년에 나온 게 이제 구형이라고 하고 2019년에 나온 갤럭시를 사겠어요, 안 사겠어요? <laughs> 근데 다른 나라에서 아직 러시아도 그렇고 뭐 미국도 그렇고 아직도 2015년형, 2016년형 뭐 노트북, 스마트폰 아직은 사람들이 사고 있어요. 그러니까 2015년에 나왔기 때문에 안 사야지라는 <laughs> 그런 개념이 없고 뭔가 항상 새로 나온 거 아니면 심지어 과자도 새로 나왔고 먹어봐야 한다는 그런 속도감이 엄청나기도 하고 그거는 정말 뼈저리게 느낀 게 미국에 살았을 때 그래도 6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살았기 때문에 제가 살고 있었던 집에서는 인터넷을 설치할 일이 있었어요. 일단 인터넷 그 통신사에게 그 전화를 해서 일단은 약속을 잡아야 돼요. 뭐 다음 주나 다다음 주. 그 다음에 약속 날에 사무실 방문해요. 방문해서 계약서를 써요. 계약서를 쓰고 이제 사람이 직접 우리 집에 와서 랜을, 그러니까 인터넷을 설치하는 날짜를 약속 잡아요. 한 2주, 3주 후 그날에 당연히 그 아저씨가 못 와요. 다른 일이 있다고. 그래서 계속 연락해요. 그러니까 목요일 올 수 있냐고. 목요일은 다른 일이 있대. 그럼 금요일에 올 수 있냐고. 아, 금요일은 다음 날이 토요일이라서 별로 일하고 싶지 않대.
아, 진짜 그렇게 얘기했어요?
예, 월요일에 올 거래. 그래서 월요일에 몇 시에 올 거냐. 뭐 그때 봐서. 예, 진짜로. 그러니까 처음에 그 통신사에 전화한 순간부터 실제로 아저씨가 우리 집에 와서 인터넷을 설치한 그 기간이 한 달 넘었어요. 미국에 있으면서 이제 여기 한국에 있는 그 통신사의 콜센터에 전화해서 누구누구입니다. 저 일시중지를 지금 했는데 해제해 주시겠어요? 아, 네, 고객님 뭐 몇 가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예, 처리되었습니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1분도 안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와, 서비스 속도가 너무나도 차이가 나서 그때는 너무 그게 피부에 와닿았어요. 워낙 그 문화의 속도가 있기 때문에 이미 탑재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한국 자체가, 나라 자체가 발전하는 속도가 어마어마해요. 저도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한국 K-팝이, 한국 음악이 그렇게 대중화될 거라고 예상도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모든 그 전 세계가 BTS나 블랙핑크를 듣고 있고 뭐 펜트하우스를 <laughs> 보고 있고 기생충을 보고 있는데 전혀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고, 그러니까 나라 자체가 발전하는 과정이 너무나도 빠르고 속도감이 나고 뭔가 계속 새로운 거 계속 추구하는 게 그런 국민성이 있기 때문에 그게 한국의 제일 큰 장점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지난 17년, 거의 18년이죠. 18년 동안 한국에 살면서 느꼈던 거에 대해서 최대한 솔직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좋으셨다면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밑에 있는 링크를 누르고 제 개인적인 유튜브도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